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. 팔월의 열다섯 번째 날, 팔십 년 전 광복의 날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. 주의 은혜 감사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하실까요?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기대. 이사야 오 장 이 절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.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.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. 하나님의 마음속에 우리는요, 극상품 포도를 맺는 극상품 포도나무예요. 그 극상품 포도가 맺혀지지 않는 극상품 포도나무라면 어떠시겠어요? 하나님의 기대가 바로 그건데요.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소원이 여러분과 제가 극상품 포도를 맺는 그런 나무이기를 원하시는데요. 하나님의 간절한 기대와 소원 놓치지 말기를, 그 기대를 저버리지 말기를, 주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렸던 좋은 포도 우리 모두가 하나 둘씩 맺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